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은 누가 봐도 박스권의 모습인데 우리가 박스권의 모습을 더 확실히 알려면 여기다 여러분들 우리가 볼린저 밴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이렇게 넣어놓고 사십 선 정도 놓으시면 돼요. 사십 선 정도 넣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중심선은 빼요. 이렇게 중심선 빼고 상한선도 이렇게 놓고 하한선도 이렇게 넣어요. 그렇죠? 이렇게 놓으시고 보시면 돼요. 그, 그럼 뭐야? 지금 우리가 봐도 뭐예요? 평평하죠. 이 부분이 평평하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아, 박스권의 모습은 맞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성중공업을 공략을 하려면, 그렇죠? 박스권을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을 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럴 때 어떠한 팁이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면 여기다가 우리는 티에스에프 선을 좀 넣어봐요. 여기서 티에스에프라고 쓰시면 돼요. T, 티에스에프. 그렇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적용을 하고 어, 이십 선을 좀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자, 보시면 한 이십 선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라인 설정 보셔서 조금 이십 선이죠. 이렇게 놓고 자, 조금 두껍게 할게요. 형광색으로 좀 두껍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는 어디냐면 이런 구간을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 우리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면 우리가 박스권을 돌파한다고 그러는데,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돌파할 때 여기 때 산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잘 보셔요. 어, 저를 보시면 자, 자, 이런 자리 있죠. 잘 보이시나요? 이런 자리. 어떤 자리? 동시에 돌파하는 자리 있죠. 이런 자리를 공략을 해보세요. 그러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거래량의 가격 이동 평균선 보이시죠? 거래량의 가격 이동 평균선도 이십일 선을 돌파하는 이런 구간 있죠. 이런 구간을 노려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보시면 그렇죠? 이런 구간에서 노려보시면 굉장히 우리가 수익 보는데 크게 문제 없어요. 기억나? 자, 패턴 기억하셔요. 어떤 패턴을 보자? 자, 볼린저 밴드가 상단할, 상단을 돌파한다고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조건 자체는 자, 동시에 돌파하는 양봉, 그리고 어, 거래량 이동평균선도 이십일을 돌파할 때 이때가 뭐다? 바로 여러분들 어, 박스권을 돌파하는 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습관을 기르시면 여러분들 박스권 매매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자, 소통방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